와.
아, 몇 년 뛰신 거예요? 몇 년 뛰어야지 이 메달이.
아니, 메달이.
아유, 이거 우리 사람이 매, 매달 더러 서울다 놔두고 온 것도 많아요, 그래.
아, 몇 년 뛰어야지 이렇게 받은 거예요?
오십 대부터 뛰었어요, 오십 대부터.
그러면 한 삼십 년?
한 삼십 년. 네.
완주도 다 하셨어요? 사십이 점 일구?
아유, 완주, 저, 뛰었다가 완주했나 중간에 포기를 안 해서요. 뭐 일일구 타고 그러지 않아서요.
아니, 그러면 사십이 점 일구 아버님 몇 시간 걸려요?
그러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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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후에 내가 늦게 시작해가지고 이천오 년도에
네.
네.
아, 여기.
어.
시간 다 나와 있잖아요, 그게.
아, 그러네. 여기 마라톤 세 시간 이십일 분 십사 번.
일 분, 예.
어, 그럼 되게 빨리 뛴 거 아닌가?
일 킬로미터에 사 분 조금 넘게, 사 분 조금 넘게 뛴 거죠.
환갑이 넘었는데.
네, 한갑 때, 이천오 년도에.
대단하시네.
지금까지 참가한 이 마라톤 대회만 해도 숫자만 해도
아유, 오월 달은 저기, 저 오 주까지 있죠, 오월 달이. 예, 매주 뛰었어요.
매주 뛰어요?
주말마다?
예. 저, 아니, 오월 달에, 오월 달은, 예, 일, 일요일 날이만.
야, 네, 주 오월 주말이면 매일 가는 거 아니에요?
너무 열심히 뛰셨다.
오월 달은 웬만한 연예인보다 스케줄이 많으셨겠네. 네.
야.
아이, 뭐, 뭐, 중독되면 다들 이렇게 뛰어요.
와, 대단하시네.
오.
중국 가서도 연습을 해서요.
중국까지, 그죠?
예, 중국, 중국 상하이 가서 연습했다가 길 잊어먹어가지고 혼났어요.
전지훈련이라 그러죠?
새벽에 뛰었는데 찾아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핸드폰도 없을 거 아니에요?
예. 아, 이거 큰일 났더만, 이거 말을 통하나 그냥 어떻게 해가지고 그냥 그래서 찾아왔어요.
어떻게 찾았지? 손짓 발짓?
아우, 네 시에 나가서 상하이에 나가서 뛴 거예요.
네. 어떻게 찾았어요?
아, 저, 이거 저 택시 운전수 보고 네.
네.
나 한국에서 왔는데 여기 저 하, 상하이 바다 있는 자리 거기까지만 차를 끌고 갔다.
네. 어.
그래서 택시 타고 왔어요. 그 택시비도 없어가지고 와가지고 저 전화해가지고 그 사람 기다렸다가 돈 더 줬어요.
어. 야, 아찔했네요, 아버지.
아, 그게 그렇게 중독성이 돼요, 이렇게.
아.